네, 오늘은 Oracle Live에서 가격대별로 상품들을 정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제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테이블은 product 테이블로 product 테이블 내에는 name과 price 칼럼이 각각 존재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해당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테이블 내에 name, price 내에 들어갈 값들을 총 10개의 칼럼으로 만들어 입력하였습니다. 각각의 칼럼들의 값도 inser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고 테이블 내에 칼럼들에 들어갈 값들까지 insert를 했으니 이제 값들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om절 내에 테이블인 product 테이블을 불러와서 select절 내에는 별표를 입력하여 해당 테이블 내 값들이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듯이 이름별로 그리고 가격별로 값들이 정상적으로 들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인 가격 정렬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select절 내에는 name을 불러와 주도록 합니다. name만을 불러오면 예상할 수 있듯이 이름만 불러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case when 구문을 활용하여 가격 정렬을 최상, 상, 중, 하 식으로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비교할 column은 price이므로 case when 다음 비교할 column인 price를 입력한 후 범위는 예시로 10,000원 이하일 때는 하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조건을 주기 위해 case when 다음에 when price 이번에 20,000원 이하일 때는 then 중 조건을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30,000원 이하일 때는 상 조건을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상중하 조건을 만든 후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최상으로 만들고자 한다면 when이 아닌 else를 입력하여 else 나머지 것들은 최상으로 만들기 위해 최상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and로 맞춘 후 and as 해당 이름을 가격 정렬이라고 임의로 지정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query를 실행하게 되면 가격 정렬 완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10,000원 이하일 때는 하가, 20,000원 이하일 때는 중위, 30,000원 이하일 때는 상위, 그리고 나머지 값들은 최상위 출력됨을 해당 결과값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where절 내에 예를 들어 price가 30,000원 이하인, 다시 30,000원 이상일 때, 초과일 때를 출력한다고 하면 최상값만이 출력된 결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where절 내에 또 다른 조건을 추가하여 우리가 원하는 값들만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가격별로 하, 중, 상, 그리고 최상으로 나눠보는 가격 정렬 작업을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가격 정렬의 중요한 점은 case when 구문을 활용하여 우리가 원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줌이 중요하고, 또한 case when 구문을 입력할 때 가장 처음에만 케이스를 입력한 후 나머지 가격 정리를 할 때는 when만을 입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값들을 추가적으로 입력할 때는 else를 활용하여 입력하고 and로 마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상중하, 최상으로 적는 것이 아닌 문자 데이터이므로 작은 따옴표 혹은 큰 따옴표를 입력하여 완성해줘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격 정렬하기 최상, 상, 중, 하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 해당 예시 데이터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이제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신다면 해당 예제 테이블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다른 query문으로 전 다음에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